율법주의는 육체로 지키려고 하는 것이지. 만약에 율법을 어, 나, 나, 다 자유다. 나 이미 예수님한테 용서받았잖아요. 아, 그러니까 뭐 계명 뭐 명령을 좀 어겨도 뭐 괜찮잖아요. 여러분, 예수님, 바울, 제자, 성경에 어디도 그런 거 인정하는 거 없습니다. 예수님이 눈으로 범죄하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? 눈 뽑으라고 했어요. 더 무서워요. 손으로 범죄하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? 손 자르라고 했습니다. 아, 그러고 보니까 다 잘라. <laughs> 먹고 가면, 먹고 가면 잘 못 살겠네. 그러니까 여러분 보시죠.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. 예수님이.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지키, 안, 안 지켜도 된다는 게 아니에요. 안 지켜도. 이거, 이렇게 말하는 오늘날 이것 때문에 교회와 세상이 하나도 구분이 안 돼요. 왜? 어, 내가 예수님이 말한 말이에요. 이거 내가 뭐 자유하다. 근데 언제 성경에서 하나님의 명령이나 계명이나 율법을 다 내어 던져버리고 자유하라고 했습니까? 너희가 은혜 안에 있으므로 죄를 지으려? 아닙니다. 무능하고 무기력하고 아주 그냥 죽을 때 천국 갈 정도의 그런 은혜만 주신 게 아니에요. 그렇게 믿고 있으면 여러분 아주 무능하고 아주 무기력하고 아주 무력한 사람입니다. 그리고 나중에 신앙도 잃어버릴 수 있어요.